지하 1층. 지하 1층입니다.
몇 층이었어?
7층, 6층.
6층.
아, 그래갖고
1층입니다.
누나 짐 어떻게 옮길 거냐?
아, 몰라. 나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에 연차 쓰려고. 또 월요일은 쓰지 말래니까 개새끼.
어, 진짜 웬일이지?
이거 또 올라가봐야지.
테이크아웃으로?
테이크아웃 아니면 가서 먹을 거야. 메뉴 뭐 먹을 거야? 이거 아니라고 안 먹자.
근데 아빠 왜 그래? 근데 왜 얼마 추가했는데 원래?
눈에 좀 떼.
원래 얼마 추가했는데?
이쪽이라고. 여기 어디야?
아이스크림 하나 이렇게 먹을까?
거긴 눈곱.
음료가 세 잔이 되지.
아, 그래서
아, 음료에 아이스크림 포함이 됐나?
안 때렸어. 눈곱 떼 여기.
아니 언제 그거래?
뭐가?
가격이 얼마였던 거야 원래?
내가 알기로 음료 세 잔에 아이스크림 포함이야.
하라 그래 다시.
아이스크림 따로.
이게 엄두가 안 나니까 못 시킨 거 이미 도배장 다 했는데.
아니었는데.
아니 그냥 다 깨고 다 하라고 네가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안 한 건데.
일단 한번 물어보지.
말이 되냐.
근데 뭐 음료 두 잔 먹었지.
아니 미네랄 워터 자기 차에 갖다 달래.
돈 어떻게 부를지
지가 하기 귀찮은 거야.
테이크아웃
그런 거 같아.
여기서 주문하면 안 되지 않아?
모르겠어. 물어볼게. 테이크아웃 되는지.
왜냐면 그 밑에 외관 뚫어야 되니까 외관 뚫는데 그 땅을 다
아, 나 진짜 여기서 맨날 아, 나 여기서 진짜 많이 막 쇼핑 다니고 이럴 수 있잖아.
근데 아빠는 입장에서는 열받을 수 있지. 근데 그거를 왜?
8월 중순에 온다는 사람.
11월 중순에 온다는 사람이 있고 7월에 온다는 사람이 있어. 걔 완전 초짜야.
아, 맞다. 보냈어?
아니?
아니, 받지 않았어?
안 받았어. 너가 안 받았어.
안 받으면
그러니까 내 말이.
문이
야,
高齢者がやっぱ外傷なん高齢者。誰が前上のひっついとって顔キュンってなった時すかん私。
笑顔が入り込んどる。
私が一番好かん顔。
10층입니다.
キュンって入っとる。
途中で見らんかった。なんかもうだって日本はこのはずだ。これも見らなんつった。
지하 3층.
鳥。
문이 닫힙니다. 8층입니다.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7층입니다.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4층입니다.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지하 3층입니다. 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